자, 오늘도 낚시대는 참가 안 합니다. 왜냐면은 없기 때문이죠.
Hello! I've got great news. The mayor... This is a big order. The mayor posted the 5 orders.
물통 포기할까? <laughs> 수화기. DD버스를 만드는 게 가능하다고 그랬는데, 그러면은 DD버스 D. 작업대 2레벨이 필요하죠? 작업대 2레벨. 뭐 이렇게 할 게 많냐. 좀 재료를 모은 다음에 좀 천천히 할 걸 그랬나봐요. 엔진도 필요하고 1인용 시트도 필요한데, 그러면 작업대 2를 만들어야 되니까 또 건축상에다가 의뢰해서 작업대 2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요. 1000골드가 필요하고 나무판이랑 낡은 부품이 필요하네. 돈이 없어요. <laughs> 돈이 없어요. 큰일 났다. 일단 메인 퀘스트니까 하나 정도 받게 해주겠지. 메인 퀘스트니까. 아, 이번에 점검이네요. 여기가 망가져 있죠? 그리고 이게 살짝 휘어있네요. 여기가 망가져 있고, 뭐 틀린 그림 찾기인데요. 정상인데? 아, 여기구나. 아, 약간 다르고, 여기서 봤을 때도 여기가 앞에 튀어나와 있네요. 여기도 알이 좀 잘못돼 있고, 3 이건데 아니죠? <laughs> 아니라고? 이건가? <laughs> 지금 공방의 순위가 C랭크. 비긴스는 못 따라잡겠네. 따라잡기 힘들겠네. 랭크. 3등 보상만 받아도 다행인데, 문제는 지금 현재 돈을 벌어야죠. 돈 2000골드까지만 일단 벌어야 되니까 뭔가를 팔아야겠다. 자, 2502원. 음식을 팔면 돈이 된다. 나무판이 있던가? 나무판이 없네.
작은 부품이랑 나무판이랑 아, 나왔다. 다시 심고, 아, 또 6개당 6개? 않네? 이제 농작물로만 해서도 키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들었어. 이걸 만들려면 굳이 남겨보면서 해야 돼. 너가 어떻게 하면 있어. 연구센터에 자세히 알려줄게. 라고 합니다. 갔더니 안 되죠. 일단은 소형 엔진이 좀 많이 필요하니까 첫 번째 가가지고 저걸 합시다. 업그레이드야 뭐 업그레이드고, 초기 한번 시킨 다음에 초기 한번 시키고 들어가서 이제 유적만 좀 찾아보는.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약간 좀 잘못 들어온 타운. 스킬 포인트 일단 좀 찍읍시다. 시켜주고 이거 찍어주고. 오늘도 광산으로 하루를 보냈습니다. 황동판 5개로 중형 용광로 였죠? 네, 이걸 만들고 설치를 한 다음에 나무가 40개 들어가네? 철개를 일단 먼저 만들고, 철개 먼저 만들고, 이제 여기서는 나무판 만들어가지고 업그레이드 재료 만들고, 여기서는 그 뭐냐, 나무를, 단단한 나무를 잘라야 되니까 40개 정도만 자르죠. 40개 정도 자르고, 연료 부족하니까 연료 또 채워주고, 그거 끝나면은 유리나, 얘는 유리 라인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물통이 지금 철기가 좀 많이 필요하니까 고무는 뭐 그렇다 쳐도, 그러면은 아까 전에 얻었던 물품 중에 체력 올려주고 생명력 올려주는 게 있는데, 생명력은 좀 포션 먹고 하다 보면은 되는 것 같고, 어차피 제한이 결과적으로 있으니까 상관없고, 벽걸이가 좀, 오케이. 그러면은 생명력이 58, 체력이 27. 동력 붙은 거는 딱히 없나봐요. 엔진이 필요한데 엔진이 지금 없고. 이틀하고도 10시간 46분이 걸리네요. 일단은 자고, 네, 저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방 랭크가 실행. 일단 자겠습니다.